괴담, 뭔 소린지 알 수 없는 이야기. 저는 항상 학교에 갈 때 버스를 탑니다. 버스가 오른쪽으로 꺾었는데 그 항상 타는 버스에서 어느 날 이상한 일이 있었어요. 그게 평상시랑 똑같이 할머니도 있고 그랬거든요. 마지막까지 갔습니다. 아팠거든요. 그래서 그것까지 별로 이상하지 않았는데요. 엄청나게 큰 종이백이 아닌 판 같은 게 있어서 공 같은 것도 있고 실크 모자 같은 걸 쓴 사람도 있고 많이 있었어요. 이상하죠. 평범한 도로를 지나고 있는데 그래도 버스는 계속 그냥 달렸대요. 어떤 길에서 왼쪽으로 꺾어지더니 갑자기 급 브레이크를 밟는 거예요. 그래서 정말 갑자기 차가 멈춰서 버스 안에 타고 있는 사람들이 중심을 잃고 쓰러질 뻔했어요. 전 자리에 앉아 있었기 때문에 괜찮았었어요. 하지만 진짜 이상한 일은 학교에 가기 직전에 일어났습니다. 그 버스는 언제나 큰 공원의 옆길을 지나가는데 그때 마침 그 길에서 공사를 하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터널을 지나가는 다른 길로 조금 멀리 돌아갔는데, 그런데 그 터널의 거의 한가운데쯤에 왔을 때 버스가 갑자기 소리를 내면서 멈췄습니다. 저는 물론 이상하다 생각하고, 그런데 정신을 차려보니 버스가 학교 앞에 정류장에 도착해 있는 거예요. 저는 어? 이상하다? 하고 생각하면서 버스에 내려서 평상시처럼 학교에 갔습니다. 그 버스에 타고 있던 사람들은 이미 다 죽었지만요.